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도 말씀을 가지고 섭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있는 두려움과 연약함을 몰아낼 수 있는 말씀이 우리 가운데 선포될 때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기를 원하시는 말씀만이 선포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연약한 영을 숨겨주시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바꾸는 그 놀라운 새벽이 되기를 소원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이제 드디어 무더운 여름이 가고 있습니다. 네, 어저께 저녁에 어, 기상관측사상 가장 길었던 열대야의 밤이 지나고 이제 어제는 열대야가 해보, 이제 해제되었던 아주 중요한 순간을 우리가 맞았습니다. 근데 참 재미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렇게 시간이 간다라는 겁니다. 네. 이 여름이, 이 뜨거운 여름이 끝나지 않을 것만 같은 여름이 사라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조금만 있으면 우리는 또 얘기할 거예요. 하, 이 추위가 언제 가냐, 이 추위가 언제 가냐. 근데 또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겁니다. 조금만 지나면 이 추위도 사라진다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자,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레슨은 바로 이것입니다. 밤을 지나면 새벽이 온다라는 하나님의 메시지. 자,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밤이 지나야 새벽이 온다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세요. 자, 처음 신앙생활을 할 때 어려운 일이 있으면 아, 내가 진짜 하나님과 함께 이렇게 살아가는데 내가 왜 이런 일이 있을까? 그리고 이 어려움이 끝나지 않을 것만 같아요. 그러나 교회 공동체가 정말로 필요하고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바로 먼저 그 밤을 지나서 새벽을 맞이한 인생들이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밤은 지난다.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 말라. 밤은 지난다. 오늘 성경에 있는 이야기가 곧 우리의 삶이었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 그게 바로 교회 공동체여야 한다라는 거죠. 자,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이제 야곱의 밤이 지나고 새벽을 맞이하는 장면을 우리 가운데 보여줍니다. 근데 먼저 오늘 이십칠 절을 보면 아주 도전적인 질문을 우리 앞에 던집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라는 거예요. 자, 참으로 본질적인 질문이요, 도전적인 질문입니다. 묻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넌 누구냐? 라고 묻는 거죠. 넌 누구냐? 자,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라고 대답하실 수 있겠습니까? 넌 누구냐? 이 새벽을 일어나는 게 참 어려워요. 얼마 전에 제가 한 선교사님을 뵀는데 그 선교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거기는 아이들이 학교를 여섯 시에 간답니다. 네, 학교를 여섯 시에 간대요. 근데 저는 그것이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왜 충분히 이해가 가냐면 제가 그 나라를 갔을 때 놀라웠던 장면은 뭐냐면요, 밤에 여덟 시 정도가 됐는데 거의 우리나라 치면 열두 시는 되는 것 같아요. 네, 독일 같은 나라는요, 유럽에 가면 뭐 지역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다섯 시 반이면 다 퇴근을 합니다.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요. 그리고 저녁에 온 가족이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것이 그냥 문화입니다. 문화. 그러니까 다음날 새벽에 같이 일어나서 같이 가는 거예요. 아이들만 아침에 여섯 시에 가는 것이 아니라 이 가족들 전부가 그렇게 일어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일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나라는 참 저녁이 굉장히 늦게 자는 문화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참 어려운 겁니다. 자, 바로 이런 거죠. 우리 가운데 묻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질문할 때 넌 누구냐라고 질문할 때 우리 가운데 있는 이 어려움이 왜 우리 가운데 있느냐는 걸 분명히 말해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지난주에 아홉 시 예배를 제가 드리고 이제 은혜교회를 갈 때 아홉 시 예배 때 아이들에게 물었어요. 넌 누구냐? 이렇게 물었어요. 넌 누구냐? 어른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때도 참 은혜가 되지만 아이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때도 참 은혜가 됩니다. 아이들이 어린 것 같거든요. 아이들이 생각이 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 아이들에게서요, 이 말씀에 대한 이 날카로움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은요, 이 본문에서 질문한 너는 누구냐라고 질문할 때 자기 자신을 고백하는 거예요. 자, 오늘 너는 누구냐라고 얘기할 때 여러분은 여러분을 누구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아홉 시 예배 때 넌 누구냐라고 질문할 때 어떤 애가 자기 자신을 뭐라 하냐면 자기는 좀 게으르다는 거예요. 게으른 게 자기다라는 거예요. 어떤 아이들은 자기 좀 나태하다라는 거예요. 나태하다. 어떤 아이는 거짓. 또 어떤 아이는 말에 대한 실수. 여러분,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거예요. 너는 누구냐라고 물었을 때 자기의 연약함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오늘 성서는 우리 가운데 묻습니다. 너는 누구냐라고 말합니다. 너는 누구냐? 자, 여러분은 그때 뭐라고 대답하실 수 있겠습니까? 오늘 성경이 우리 가운데 너는 누구냐라고 물을 때 여러분은 여러분을 어떻게 대답할 수 있겠냐라는 겁니다. 자, 먼저 오늘 우리의 밤이 새벽으로 바뀌기 위해서는 너는 누구냐라고 물으실 때 내가 누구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제가 종종 사역자들에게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젊은 사역자들이 저희 교회를 찾아오게 되면 그럼 그때마다 제가 꼭 얘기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내가 누구인가를 분명히 알 때 우리의 사역이 시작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가를 분명히 알 때 우리의 사역이 시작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나 우리의 모습을 좀 과대 평가해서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거울을 볼 때 여러분 얼굴이 굉장히 잘생겼잖아요. 또 예쁘고. 근데 그 거울로 보는 것은 우리의 실제 모습보다 최소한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세 배 정도 더 멋지고 예쁘게 보인다는 거예요. 자, 가장 예쁜 장면을 이렇게 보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이 부족한 부분을 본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멋있는 장면을 이렇게 찾아내는 겁니다. 자, 그게 우리거든요. 근데 오늘 이 사람이 야곱에게 물어요. 너는 누구냐라고 물을 때 이 야곱이 여러 가지 얘기를 하지 않아요. 예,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이 지금 몇 대를 이루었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몇 명입니다. 뭐 이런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는 이렇게 얘기해요. 저는 야곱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야곱입니다. 자, 야곱의 뜻이 뭐예요? 발 뒤축을 잡은 자입니다. 형이 딱 나오는데 형의 발 뒤축을 잡았어요. 쌍둥이였잖아요. 형이 나오는데 형을 먼저 나가고 나오는 게 아니라 못 나가게 발 뒤축을 잡았다라는 거죠. 여러분, 욕심이 많았던 사람이에요.
속이는 자였어요. 그리고 속여서 빼앗는 자였죠. 그의 이름이 바로 야곱이었어요. 야곱 그러면 그의 이름은 늘 속이는 자였고 늘 빼앗는 자였고 늘 꾀가 많은 자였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에도 우리 자신을 분명히 알아야 되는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처럼 말입니다. 내가 누구냐? 여러분, 오늘 우리를 다른 사람 앞에 포장하는 내가 아니라 오늘 하나님이 물으세요. 너는 누구냐? 자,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변화를 기대하느냐고 오늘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묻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내가 야곱인이다 이렇게 말할 때 그 밤에 변화가 일어나요. 그 밤에 변화가 일어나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기도할 때 막연한 기도를 하지 마세요. 중언부언하면서 기도하지 마세요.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기도하지 마세요. 오늘 마태복음은 우리 가운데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 하나님께 기도하라라고 말해요. 하나님께 기도하라. 참 중요한 얘기죠. 네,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요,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은 열심히 기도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그들의 기도가 응답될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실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나를 과대하게 남들에게 보이기 위한 삶이 아니라 오늘 나의 연약함과 나의 부족함, 그것을 바로 하나님께 내려놓는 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그의 이름이 야곱이니이다 라고 고백할 때 그 사람이 이렇게 말해요. 이십팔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아멘. 자, 뭐라고 말하냐 하면 이제 너의 이름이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자, 그 밤에 하나님을 간절히 기대하고 하나님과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냈던 이 야곱에게 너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다 라고 말해요. 여러분, 그의 이름 속이는 자의 이스라엘이 야곱이었던 이름이 이제 이스라엘로 바뀌고 있는 겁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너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는데 그 이후로 시작하여 그의 가문이, 그의 족장이 시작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름이 바뀌었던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그의 삶뿐만 아니라 그의 미래 그리고 그의 후손들에게도 이제 이스라엘의 자손이라는 이름이 붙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밤이 지난 후 그는 평생 변화하고 싶었던 그의 삶의 본질적인 변화를 경험하게 돼요. 속이는 자였던 야곱에서 이제 이스라엘 민족의 아버지가 되는 장면이 오늘 바로 이 장면이다라는 겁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라고 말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순서가 있어요. 어떤 순서냐 하면, 자, 하나님께서 그에게 먼저 축복하시고 이름을 바꿔주신 것이 아니에요. 먼저 그가 누구인지를 물으세요. 그리고 그가 누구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은 그의 이름을 바꾸어 주세요. 그리고 그의 이름에 걸맞는 축복을 허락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이름에 걸맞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오늘 돌아보셔야 돼요. 우리는 축복을 받기를 원하지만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 내려놓기를 원하지 않아요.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분명히 말씀하세요. 축복을 받기 이전 너의 이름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너의 삶의 태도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이후에 하나님의 축복이 그의 삶 가운데 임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삼십일 절입니다. 오늘 이 창세기 삼십이 장에서 가장 빛나는 장면이죠. 함께 삼십일 절 읽겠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걸었더라.
아멘. 자, 오늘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면요, 이 말할 수 없는 이 축복의 장면이 보여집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네, 그 장면 한번 상상해 보세요. 자, 얍복 강가에서, 얍복 강가에서 이 야곱의 그 밤에 너무도 두렵고 너무 떨려서 그 밤에 혼자 남아 있는 거죠. 근데 드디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의 간절한 삶의 태도를 통해 그의 이름이 바뀌죠. 야곱에서 이스라엘. 그리고 그 이름이 바뀌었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축복을 허락하세요. 다시 한번 분명한 축복을 그에게 주시죠. 그리고 야곱이 이야기해요. 내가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았지만 죽지 않았다. 즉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셨고 나를 사랑하셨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 그리고 그 밤에 그가 브니엘을 지나는 장면이에요. 밤과 새벽이 교차되는 장면이죠. 자, 이제 밤이 지나가고 새벽에 그 태양이 떠오르는 장면이에요. 그때 해가 돋고 있는 그 장면 가운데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뚝이며 걷고 있는 야곱의 모습이 오늘 기록되고 있다는 거죠. 제가 지난주 이제 말씀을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새벽 기도를 갔어요. 새벽 기도를 갔는데 거기 계신 목사님이 아주 재미있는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저희도 요즘에 아멘을 잘하지 않잖아요. 네, 너무 덥잖아요. 저도 아멘을 네, 예배 시간에 제가 여기다가 써놓기를 두 번 이상 아멘하는 걸 잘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 목사님이 뭐라 그러시냐면, 여러분 너무 덥죠? 이러시더니, 너무 덥죠? 이러시더니, 너무 더우니까 아멘하기도 귀찮으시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무 덥죠? 아멘하기도 귀찮으시죠? 근데 그 목사님이 굉장히 긍정적인 분이셨어요. 그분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이 아멘을 안 해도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아주 재밌는 표현이잖아요. 근데 그분이 그 얘기를 하는데 사람들이 까르르 웃었어요. 네, 사람들이 까르르 웃었어요. 근데 저는 그 까르르 웃는 그 장면을 보면서 바로 이 장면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 밤에 두렵고 떨리는 정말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아픔으로 있던 그가 오늘 그 다음 새벽이 됐는데 허벅다리를 절뚝이고 있지만, 비록 건강에는 문제가 있지만, 그러나 그가 그것을 지날 때 해가 돋았다라는 거죠. 해가 돋았다. 아, 저는 오늘 아침에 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교회를 오면, 교회를 오면 이제 이렇게 급하게 걸어올 거 아니에요. 네, 뭐 이렇게 산보하듯이 걷지는 않, 뭐 이렇게 산보하듯이 오지는 않을 테니까 이렇게 오면 늘 등에 땀이 살짝 납니다. 살짝 나면 에어컨을 꼭 틀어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은 에어컨 안 틀고 창문만 열어도 시원하더라고요. 네, 창문 열어도 시원하더라고요. 여러분, 인생은 그런 거예요. 계절도 그런 거거든요. 믿음도 그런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약속하시면 반드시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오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우리의 눈물을 그냥 두지 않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제 곧 여러분의 눈물도 떠나가고, 그리고 여러분의 절망도 떠나가고, 그리고 그 밤이 지나고 오늘 해가 돋는, 밤이 지나고 새벽이 오는 그때를 우리도 분명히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누구에게나 있는 인생의 밤, 사람을 의지했던 과거를 내려놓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인생, 그리고 그 밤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그의 이름을 바꿔주시고 그에게 축복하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그리고 그 밤이 지나고 절뚝이며 그 새벽을 만끽하고 있는 오늘 야곱. 이번 여름에 너무 더웠어요. 너무 더워서 불 앞에서 일하시는 분들 여러분들이 있으세요. 그분들이 저를 볼 때마다 말씀하시더라고요. 목사님, 목사님, 제가 요즘에 새벽 기도를 못 나가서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럼 제가 늘 얘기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기도할게요. 그리고 이제 곧 이 무더운 여름에 갈 거예요. 물론 새벽을 꼭 깨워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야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메시지는 이 여름이 지나면 또 내가 너를 쓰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음으로 결정했어요. 어떤 결정을 했냐면, 이제 이 무더운 여름을 우리가 함께 지나는 이들과 함께 지나가지만 특별히 중보하겠다라는 마음을 하나님 앞에 정했어요. 그리고 이 여름에, 여러분 죄송하지만 예전에는 우리 장로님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 기도했다면 이 여름에는요, 이 새벽에 무더운 여름을 지내야 되는, 밖에서 일하고 불에서 일해야 되는 분들부터 이렇게 기도하겠다라고 마음을 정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속히 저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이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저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오늘 드디어 무더운 여름이 지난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것이 어리석은 목사의 생각처럼 이야기되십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과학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면, 과학의 체계에 대한 이야기를 보면 이제 공룡이 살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공룡도 창조하셨겠죠. 근데 문제는 그 공룡들이 다 멸종했죠. 이유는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봄이 가고 여름이 오고 겨울이 와야 되는데, 겨울이 지나서 봄이 와야 되는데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지 않는 거예요.
혹은 여름이 오고 가을이 와야 되는데 여름이 끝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공룡들은 멸망했다고 우리는 알고 있죠. 여러분, 수천 년 전의 사건이고 수만 년 전의 사건이기 때문에 어떻게 됐는지 우리는 성경에 기록하지 않기 때문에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사실은 여름이 가면 가을이 와야 되는데 그렇게 오지 않을 때 여러분, 이 지구에 어려움이 있었다라는 거죠. 계절이 바뀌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길 때가 있습니다. 당연히 계절이 바뀌겠지. 아니요. 계절이 바뀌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바꿔서 말하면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의 눈물이 크고 우리의 눈물이 차지 않는 이상, 우리의 기도가 차지 않는 이상 우리의 아픔이 바뀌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 야곱의 이름이 바뀌고 그의 축복의 삶으로 바뀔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던 바로 그 밤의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무더운 여름, 여러분 저녁에 잘 때마다 내일 일어날 수 있을까 고민하셨겠죠. 그러나 그렇게 이 무더운 여름을 지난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계절을 바꿔주신 것처럼 우리의 눈물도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이 무더운 여름 절뚝이며 그 마음으로 이 새벽을 깨웠던 여러분의 기도, 주님이 다 보고 계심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질문하실 거예요. 너는 누구냐? 그때 내려놓으세요. 우리 가정의 문제도 그분 앞에는 내려놓으세요. 사람 앞에 이야기할 필요 없어요. 그러나 우리의 건강의 문제, 우리의 가정의 문제, 우리의 직장의 문제 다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야곱의 간절함을 통하여 그의 인생을 바꾸셨던 것처럼 오늘 이 새벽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셔서 우리의 삶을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함께 오늘은 같이 공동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고 또 함께 하기를 원하는데요. 이 시간 우리가 한번 이렇게 한번 기도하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의 새벽이 빨리 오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새벽이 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야곱이 그 밤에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를 그냥 두지 않으셨거든요. 오늘 이 새벽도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오셔서 우리도 밤을 지나 새벽을 맞이하는 인생으로 바꿔달라고. 하나님, 그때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하나님 하실 수 있으면 그때를 속히 이루어달라고. 이 시간 우리 자신을 위해, 교회를 위해, 그리고 우리 지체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누구에게나 있는 인생의 밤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사람을 의지했던 과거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으로 우리의 삶이 바뀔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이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끝날 것 같지 않았던 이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끝나지 않을 것만 같은 우리의 눈물과 아픔이 떠나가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사랑하는 장로님을 기억하시고 권세가 집사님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청년 지체들과 아버지 우리 아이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주님 앞에 온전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이 무더운 여름 기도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손정현 권사님 기억하시고 주강형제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다할자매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영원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박훈석 형제를 기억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있는 이들이 연약한 육체를 넘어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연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이 무더운 여름 불 앞에서 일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이 무더운 여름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시고 아버지 건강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이 새벽을 깨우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야곱이 아버지 오른발을 아버지 혹은 왼발을 아버지 절뚝이며 걸을 수밖에 없었던 아버지 그 간절한 밤이 지났기에 하나님 그의 삶이 바뀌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 이 시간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 눈물의 밤을 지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기도의 흔적을 가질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목사를 걱정하는 교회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장로를 걱정하는 교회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권사를 걱정하는 교회가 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집사들을 걱정하지 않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도하는 목사가 되게 하시고 기도하는 장로가 되게 하시고 기도하는 권사가 되고 기도하는 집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다음 세대가 혹은 우리의 청년들이 어른들을 걱정하지 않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 주님, 오늘 이 새벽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야곱처럼 아버지 그의 모든 가족들을 보내고 그의 자녀들을 보내도 아버지 그가 홀로 남아 기도할 때 역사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교회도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야곱처럼 그렇게 오늘을 살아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야곱에게 닥친 문제는 야곱의 문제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야곱의 아내들도 야곱의 자녀들도 또 야곱에게 속한 모든 식솔들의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의 해결점은 바로 그 가정의 영적 가장이었던 야곱의 기도 때문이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행복이 가득한 교회, 하나님 목사를 걱정하는 교회, 혹은 장로를 걱정하는 교회, 권사와 집사를 걱정하는 교회로 세우지 아니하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곳에 모인 우리들이 먼저 먼저 목사답게 기도하게 하시고 장로답게 기도하게 하시고 권사와 집사답게 기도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평신도들이 혹은 새신자들이 교회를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혹은 우리의 다음 세대가 우리 어른들을 보며 걱정하는 그러한 세대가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먼저 앞장서는 사람들의 뒷모습을 보고 따라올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모습이 지금의 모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십 년 후에도 이십 년 후에도 여전히 사람들에게 든든히 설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먼저 된 하나님의 임원들과 그리고 이 연약한 목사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와 같은 문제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야곱이 그 밤을 지날 때 얼마나 두렵고 떨렸을까요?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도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와 여전히 두려운 문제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 밤을 지나 새벽을 맞이했던 야곱처럼, 야곱의 이름이 바뀌어 이스라엘이 되었던 것처럼, 이스라엘로 바뀐 후 그가 하나님의 축복을 다시 한번 받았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이 새벽 기도하옵나니 오늘 눈물밖에 드릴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눈물의 기도를 기억하여 주셔서 이 예배가 마친 후 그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때 주님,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